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삶의 아주 근본적인 질문 하나를 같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바로 나는 왜 수행을 하는가? 또는 수행이란 대체 뭘까? 하는 그런 질문이요. 여러분, 혹시 이런 질문 스스로한테 던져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 우리는 왜 그 바쁜 시간을 쪼개서 절에 가고 어색함을 무릅쓰고 명상을 하고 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를 올리는 걸까요? 이 모든 걸 통해서 우리가 진짜, 진짜로 얻고 싶은 건 대체 뭘까요?
자, 바로 이 지점에 한번 뛰어들어 보죠. 오늘 우리가 살펴볼 가르침에 따르면요, 이 질문에 대한 아주 명확한, 딱 떨어지는 답이 하나 있다고 합니다.
이게 뭐 여러 선택지 중 하나 이런 게 아니에요. 오늘 우리가 보는 이 가르침에서는요, 바로 이 대답이야말로 진짜 수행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가르는 유일한 기준이 된다고까지 이야기합니다. 과연 뭘까요?
네, 바로 이겁니다. 수행의 목적은 다른 무엇도 아닌 지혜와 덕과 복을 쌓기 위함이라는 거죠. 잠시만 이 세 단어를 음미해 볼까요? 지혜, 덕, 그리고 복.
네, 이 슬라이드가 보여주는 것처럼 우리 수행의 세 가지 핵심 기둥은 바로 지혜, 덕, 그리고 복입니다. 이게 그냥 좋은 말이 아니고요. 우리가 뚜렷하게 겨냥해야 할 구체적인 목표라는 거죠.
자, 바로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나와요. 이 가르침에 따르면요, 만약에 이 세 가지가 아니라 다른 목적, 뭐 예를 들어 그냥 마음 편해지려고 라던가 건강해지려고 이런 걸 줬잖아요. 그러면 수행이 주는 그 온전한 선물을 다 받지 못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와, 이거 꽤 단호한 주장이죠. 근데 여기엔 아주 중요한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아니, 도대체 왜 지혜, 덕, 복이라는 이 세 가지 목표가 그렇게까지 중요할까요? 그 이유를 알려면 우리 마음속을 깊숙이 한번 들여다봐야 합니다.
그렇죠. 왜 하필 이 세 가지일까요? 세상에 좋은 가치는 뭐 이것 말고도 많잖아요. 그런데 왜 유독 이 지혜, 덕, 복이 그토록 결정적이라고 말하는 걸까요? 원문에서는 아주 강력한 비유를 하나 듭니다. 바로 소용돌이에요. 우리 마음속 아주 깊은 곳에 우리를 계속해서 그 자리에 맴돌게 하고 가둬버리는 거대한 정신적 소용돌이가 있다는 거죠.
그럼 이 거대한 소용돌이를 계속 돌게 만드는 연료는 뭘까요? 바로 이 슬라이드에 나오는 세 가지 독입니다. 첫째, 끝없이 더 가지려는 마음인 탐욕. 둘째, 내 뜻대로 안 될 때 불같이 일어나는 성냄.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엇이 옳고 그른지 제대로 보지 못하는 어리석음. 바로 이 세 가지 강력한 힘이 우리를 그 소용돌이 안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게 만드는 겁니다.
아주 간단히 말해서요. 이 세 가지 독, 그러니까 탐욕, 성냄, 어리석음은 우리가 진정한 자유를 얻지 못하게 가로막는 마음속의 근본적인 장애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독들이 어떤 결과를 낳는지 이 슬라이드가 아주 잘 보여주죠. 이 독들은 그냥 어려운 개념이 아니에요. 우리 일상에서 저 사람 없으면 안 돼 하는 애착으로, 이건 절대 포기 못해 하는 집착으로, 그리고 뭔가 더, 더 있어야 해 하는 끊임없는 갈증으로 나타나서 우리의 발목을 아주 단단히 붙잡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이 집착의 소용돌이에 갇혀 있다면 대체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을까요? 이제 드디어 그 해결책으로 넘어가 보죠. 와, 이 슬라이드 한 장이 정말 모든 걸 보여주네요. 한번 보세요. 왼쪽엔 우리를 옭아매는 덫이 있죠. 탐욕, 성냄, 어리석음. 이 덫에 걸리면 결국 집착과 애착이라는 감옥에 갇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반대편으로 한번 볼까요? 우리에겐 목표가 있습니다. 탐욕에 맞서는 지혜, 성냄에 맞서는 덕, 어리석음에 맞서는 복. 그리고 이 목표들이 우리를 어디로 데려가죠? 바로 자유입니다. 그러니까 수행이라는 건 말이죠. 이 덫에 맞서기 위한 가장 직접적이고 강력한 대응 전략인 셈이에요.
바로 이 지점에서 핵심이 드러나는 거죠. 우리가 맨 처음에 이야기했던 명상, 기도, 절을 찾는 행위 같은 그 모든 수행은요, 그냥 막연한 행위가 아니라 바로 이 마음의 소용돌이에서 빠져나오기 위한 아주 구체적인 탈출 도구라는 겁니다.
이건 굉장히 능동적인 과정이에요. 우리는 수행을 통해서 그저 상황이 좋아지겠지 하고 막연히 바라는 게 아니라는 거죠. 탐욕이라는 독에 맞서기 위해 지혜라는 무기를 갈고 닦고, 성냄이라는 독에 맞서기 위해 덕이라는 방패를 키우고, 어리석음이라는 독에 맞서기 위해 세상을 꿰뚫어보는 복을 적극적으로 쌓아나가는 겁니다. 네, 이것이 바로 오늘 설명의 가장 중요한 핵심 메시지입니다. 수행의 궁극적인 목적은 바깥에서 뭔가를 얻어내는 게 아니에요. 그것은 바로 우리 마음을 안에서부터 완전히 바꾸어 나가는 과정 그 자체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남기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여러분을 각자의 소용돌이 속에 가두고 있는 가장 강력한 애착과 집착은 과연 무엇인가요? 한번 조용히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